네, 금일 에코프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거래 정지 풀리고 액면 분할 이후에 일단 급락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. 어, 거래 풀리고 나서는 예, 급등락을 좀 이어갔었습니다. 뭐 장중에 일단 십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아, 종가는 사 점 오 퍼센트에 좀 마감을 했고, 최근에 일단은 어, 금요일이죠. 어, 일 점 구사 퍼센트 밀리면서 일단은 마감을 했습니다. 어, 양 이틀가량 음봉으로 좀 마감을 하는 상황인데요. 근데 우선은 어, 특이한 뉴스 동향 있는지를 한번 먼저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특별히 나온 뉴스는 없습니다. 네, 액면 분할 마친 에코프로, 예, 거래가 되자 십 퍼센트대 상승 흐름을 좀 보였다라는 부분, 어, 뉴스가 하나 좀 나왔었고요. 또 하나 보시면은 어, 돌아온 에코프로, 예, 코스닥 시총 이 위를 좀 회복을 했다라는 부분, 예, 거기에 개미 사랑이 계속 이어질까라는 부분, 당연히 사랑이 많이 빠진 분들이 많습니다. 왜냐하면 어, 이 종목은 뭐 장기, 어, 단기로 보시는 부분이 아니라 장기 투자로 해서 큰 수익을 노리는 분들이 좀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전한 사랑 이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고, 어, 중요한 부분 일단은, 어, 프로그램, 어, 수급이라든지 이런 쪽 한번 좀 체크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보시면은 프로그램 매도 물량이 좀 계속적으로 좀 나왔습니다. 네, 나온 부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시간별로 어, 일, 일별로 보시면은 예, 거래 풀리고 나서 계속적으로 매도 물량이 좀 나와줬던 예, 그런 상황입니다. 어, 했던 부분, 어, 또 하나 이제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. 예, 보시면은 거래 풀리고서 외국인 일단은 매도가 좀 나왔고요. 또 하나, 어, 기관도 어, 거래 풀리는 당일날 매도가 좀 나왔다가 다시 순매수가 일부 좀 최근에 유입이 됐던 예, 그런 상황이고, 어, 개인은 일단은 매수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. 어쨌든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개인은 팔십칠만 주가량, 예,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냈고요. 어, 외국인은 칠십일만 주가량 순매도 우위, 이 기관은 십이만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냈던 부분이고요. 어, 특이한 점은 사모펀드에서 좀 매수가 유입이 됐고, 어, 금융투자에서 매도했던 물량들 일부 또 다시 판매수했던 예, 그런 상황입니다. 어, 수급은 어쨌든 지금은 아직 혼재된 상황이라고 계속적으로 좀 강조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뭐 일부 물량 가지고 좀 흔들어 가고 있는 예, 그런 상황이고, 어, 다른 부분은 아직까지는 좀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수급이 완전 깨진 부분은 아니다. 당연히 쉬어가야 되는 부분에서 샀다 팔았다 하면서 개인들 물량을 좀 흡수해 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패턴을 좀 유지가 되고 있는 어, 상황이다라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어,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보시면은 월봉상 대시세 파동이 나온 이후에 삼십만 원을 넘어간 이후에부터는 계속적인 하락, 하락세를 좀 나타냈는데, 예, 중요 구간, 이 구간에서 일단은 지지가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거기다가 어, 박스권 안에서 일단은 예, 등락을 좀 이어가면서 물량을 좀 소화시켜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. 어, 조정을 받아도 거래가 없이 일단은 조정을 좀 받았기 때문에 크게 우려할 부분은 없고요. 어차피 장기 모멘텀을 받아서 갈 종목이기 때문에 기간적인 조정은 어느 정도 필요한 부분은 있다라고 일단은 인정할 거는 인정을 하고 넘어가셔야 된다. 아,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일봉상도 보시면은요, 장기적으로 급반등 이후에 장기 쌍봉 만들고 다시 주가가 급락을 했고요. 액면 분할 이후에는 이 구간에서 일단은 어느 정도 어, 기간 조정을 좀 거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. 네, 그러다가 다시 한번 이제 거래량 이 정도 구간까지 어, 증가가 된다라고 하면은 그 추세 전환 신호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은 아니다. 어, 계속적으로 일단 이 부분 체크해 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어, 중요한 부분은 반등을 해도 이 정도 구간 수준 안에서 박스 밴드 만들면서 등락을 좀 이어갈 확률이 좀 많이 높습니다. 어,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, 이 종목이 가려고 하면은 첫 번째 리튬 가격 뭐 이런 부분 당연히 어, 상승 수반이 돼야 되는 부분도 있고요. 어, 이보다 더 중요한 부분은 예, 매크로, 예, 금리 인하입니다. 금리 인하, 이 시장에서 좀 주목을 하고 있는 부분이 어, 시장에서 예측된 부분적으로 지금 진행이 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더디, 더뎌가고 있기 때문에 뭐 중동발 리스크라든지 이런 부분, 어, 지정학적 리스크로 불거지면서 이런 부분이 좀 뒤로 밀려가고 있는 부분도 있고요. 그리고 최근에 일단은 물가 상승도 다시 한번 또 인플레이션도 좀 우려감이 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선행돼야 다시 한번 예, 주가가 폭발적으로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좀 다시 한번 좀 강조가, 강조를 좀 드리겠고요. 그 전까지는 진빼기 흐름, 예, 박스 안에서 등락을 좀 이어가면서 진빼기 흐름을 좀 이어갈 수밖에 없는 국면이다. 어, 다만 뭐 더 추가적으로 하락하고 이런 부분은 뭐 직전 저점도 깨서 더 크게 흔들고 갈 부분은 어, 아니다. 아, 이, 이 정도 일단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기간 조정 수렴해야 되고 금리, 그 다음에 리튬 가격 뭐 이런 부분 전반적인 예, 업황, 예, turnaround 되기 전까지는 시간 소요가 좀 필요한 부분이 많다. 아, 이 정도를 일단은 체크를 해드리겠고요. 어, 아직까지 뭐 특출나게 좋은 호재성 기사 이런 부분 나온 부분은 없습니다. 시장에서 아직까지 만들어간 부분도 아니고요. 수급도 일단은 쉬어가는 예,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어, 그냥 예의주시해서 말씀드렸던 부분, 어, 이제는 이 구간 직전 저점까지도 한번은 또 내려올 수도 있는 부분, 뭐 십만 원 이제는 이 구간 안에서 어, 십만 원 만약에 이하로 온다라고 하면은 예, 그냥 쓸어 담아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. 어, 장기 수렴한다라고 하면은 이 파동 이후에 되돌림, 예, 충분히 직전 고점까지는 가고요. 어, 개인적으로 봤을 때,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어, 또 시간에 더 여유를 가지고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 어차피 전기차 시장 개화되고 어, 더 많은 상승 흐름을 좀 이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, 지금 뭐 하락해서 뭐 지루한 국면을 좀 이어가고 있다라고 해서 너무 슬퍼하시지 마시고 좀 긴 호흡을 가지고 투자에 임하시라. 아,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. 멘탈 좀 꽉 잡으시고 천천히 멀리 보시면 되십니다. 어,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뭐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예, 실시간 정보 공유 대응방 좀 오픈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모든 정보 총망라해서 방에서 실시간 대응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, 예, 에코프로 종목으로 고민이 많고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꼭 방에 입장을 해서 대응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. 예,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에코프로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, 순차적으로 확인을 해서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영상으로는 바로바로 실시간 대응점 말씀드리기 어려운 예, 그런 상황이니까 톡방에 꼭 입장을 해서 편안한 투자 좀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